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종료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잠시 후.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동백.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승객 탑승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전방에 주정차 단속 장비가 있습니다.
승객 모두의 안전을 위해 기사님과 손님 모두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안전 운행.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콜 대기를
해결사의 하차 장소로 가세요.
동백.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승객 탑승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승객의 모두의 안전을 위해 기사님과 손님 모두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콜 대기를
카카오티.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잠시 후 어린이 보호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앱에 입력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입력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잠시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안내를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